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노년건강 채널 가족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밤마다 소변 때문에 몇 번씩 깨거나 아침마다 부은 얼굴과 무거운 다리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피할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하며 포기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신장을 지켜내고 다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수십 년간 수많은 환자를 돌보며 임상 경험을 쌓아온 전문가들의 연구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생활 속 비밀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는 소중한 해답을 얻게 되실 겁니다. 병원비 때문에 밤잠을 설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특히 신장이 망가져 혈액투석을 받아야 하는 환자들은 한 번 시술을 받을 때마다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지불해야 하니 그 고통은 단순히 몸의 고통에 그치지 않고 경제적인 절망까지 이어집니다. 서민들에게는 그야말로 감당하기 힘든 짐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서른 해 전 서울대학교 신장내과에서 평생을 환자 치료에 바쳐온 김정호 교수에게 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칠십팔 세의 최순자 할머니가 응급실에 실려왔는데 이미 신장 기능은 거의 사라진 상태였고 의료진은 곧바로 혈액투석을 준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치료를 포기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려워 당장 내일 먹을 것도 걱정되는 상황에서 고액의 치료비를 감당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김 교수는 할머니에게 무엇을 드시며 지내셨는지를 물었습니다. 놀랍게도 할머니는 오십 년 넘게 매일 아침 팥죽을 끓여 드셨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달 동안은 돈이 없어 팥을 사 먹지 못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김 교수는 그 자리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달콤한 간식쯤으로 여기던 팥이 사실은 신장을 지켜주는 보물일 수 있다는 사실이었죠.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 그는 이후로 수십 년간 팥의 효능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는 누구도 신장을 보호하는 데 있어 팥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 노인의 절망 속 고백이 하나의 실마리가 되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의 빛을 열어준 것입니다. 경제적 무게에 눌려 치료조차 포기해야 했던 절박한 상황. 거기서 발견된 작은 단서는 오늘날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자연의 힘을 다시 바라보게 만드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김정호 교수가 본격적으로 연구에 뛰어든 것은 바로 팥 속에 숨겨진 특별한 성분 때문이었습니다.
팥 백 그램에는 바나나의 두 배가 넘는 칼륨이 들어있어 체내에 쌓인 나트륨과 독소를 강제로 배출하는 힘을 발휘합니다. 이 칼륨 덕분에 혈액 속 노폐물이 효과적으로 밀려나가고 신장은 본래의 여과 기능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팥에는 사포닌이라는 천연 세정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신장 혈관에 달라붙은 찌꺼기와 독성 물질을 마치 세제가 기름때를 분해하듯 말끔히 씻어냅니다. 기계로만 가능하다고 여겨졌던 혈액투석의 역할을 자연스레 대체할 수 있는 힘이 바로 팥에 숨어 있던 것입니다. 경제적인 면을 살펴보면 더욱 놀라운데 혈액투석 한 번의 비용으로 팥을 거의 열한 달 동안 구입해 먹을 수 있습니다. 킬로그램당 오천 원 정도면 한 달 내내 신장 관리가 가능하니 서민들에게는 엄청난 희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김 교수는 이 사실을 바탕으로 수백 명의 환자들에게 꾸준히 팥을 섭취하도록 권유했습니다. 그 결과 여든다섯 퍼센트 이상의 환자들이 신장 기능 개선을 경험했고 그 가운데 육십구 세의 이철수 어르신은 불과 반년 만에 크레아티닌 수치가 삼 점 이에서 일 점 팔로 떨어지는 기적 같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팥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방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생팥을 그냥 삶아 먹어서는 안 되며 최소한 열두 시간 이상 물에 불려 껍질을 부드럽게 해야 칼륨과 사포닌이 충분히 우러나옵니다. 김 교수가 발견한 황금 비율은 팥 이백 그램에 물 천 밀리리터를 붓고 약한 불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끓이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팥물을 하루에 이백 밀리리터 이하로 마시는 것이 안전한데 신장이 이미 약한 사람은 과도한 칼륨 섭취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혈액투석을 받고 있는 환자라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한 뒤 복용해야 합니다. 팥은 분명히 강력한 치유 능력을 가진 자연의 선물이지만 그 힘은 올바른 방식과 적정한 양을 지켰을 때 비로소 온전히 드러난다는 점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옥수수 수염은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버려왔던 부분이지만 사실은 신장을 살리는 놀라운 비밀을 품고 있습니다. 김정호 교수가 수십 년 전 만난 칠십일 세의 최영호 할아버지는 당뇨 합병증으로 신장이 망가져 온몸이 붓고 호흡조차 힘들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당장 투석을 시작하라고 했지만 경제적 형편이 어려워 망설이고 있던 그때 옆에서 옥수수를 재배하던 농부가 수염을 말려 차로 끓여 마셔보라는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어려워 반신반의하며 시작했지만 불과 열흘 만에 소변량이 두 배로 늘어나고 한 달 후에는 얼굴과 다리의 부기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처럼 옥수수 수염은 강력한 이뇨작용과 함께 신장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 십 그램에는 칼륨이 팔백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 바나나 세 개를 먹은 것과 맞먹는 양을 공급합니다. 이 칼륨이 신장 속 나트륨을 몰아내며 독소를 함께 배출해줍니다. 또한 옥수수 수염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 마치 막힌 하수구를 뚫어주는 도구처럼 노폐물이 쉽게 걸러지도록 돕습니다. 더 더불어 베타카로틴과 루테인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신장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젊음을 유지하게 합니다. 실제로 칠십삼 세의 김영수 할아버지가 옥수수 수염차를 일 년 동안 꾸준히 마신 결과 신장 나이가 열 살이나 젊어졌다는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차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 신선한 수염 삼십 그램을 깨끗이 씻은 뒤 그늘에서 사흘간 말려 열흘 분량을 준비합니다. 말린 수염 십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넣고 약한 불에서 스무 분간 끓여야 하며 센 불을 사용하면 유효 성분이 모두 날아가 버립니다. 하루에 삼백 밀리리터 이상 마시면 탈수가 올 수 있으므로 반드시 양을 지켜야 하며 특히 혈압약을 복용하는 사람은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김 교수의 임상 경험에 따르면 옥수수 수염차를 꾸준히 마신 환자의 칠십팔 퍼센트가 석 달 안에 부종이 사라졌고 육십오 세의 이순자 할머니는 반년 만에 단백뇨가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버려지는 옥수수 수염이 사실은 값으로도 살 수 없는 천연 치료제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누구도 함부로 쓰레기통에 던지지 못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명자를 단순히 눈 건강에 좋은 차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결명자는 신장과 간을 동시에 지켜내는 이중의 방패와도 같습니다. 십오 년 전 인천의 응급실에서 김정호 교수가 경험한 일은 결명자의 진가를 보여주었습니다. 당시 육십팔 세의 조순덕 할머니가 요독증으로 의식을 잃고 실려왔는데 혈액 속 독소 수치가 정상인의 여덟 배나 높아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의료진은 즉시 응급투석을 준비했지만 할머니는 깨어나자마자 집에 쌓여있는 결명자로 치료해보고 싶다고 고집했습니다. 결국 의료진은 투석과 함께 결명자를 병행하게 되었고 놀랍게도 사흘 만에 의식이 돌아왔으며 일주일 후에는 스스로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회복했습니다. 이 기적의 핵심은 결명자 속의 풍부한 에모딘 성분이었습니다. 에모딘은 신장세포막을 통과하며 마치 자석이 쇠붙이를 끌어당기듯 독소를 몸 밖으로 끌어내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결명자에는 오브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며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신장 기능이 나빠질수록 혈압이 오르는 경우가 많은데 결명자는 이 악순환을 끊어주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칠십일 세의 이만수 할아버지는 반년 동안 결명자를 꾸준히 마시며 혈압이 백팔십에서 백삼십오로 떨어졌고 복용하던 혈압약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명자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반드시 볶아야 합니다. 생결명자는 효능이 거의 발휘되지 않으며 센 불에서 약 삼 분간 볶아 껍질이 톡톡 터질 때 유효 성분이 최대치로 방출됩니다. 볶은 결명자 십오 그램에 뜨거운 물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 십오 분간 우리면 적절한 농도의 결명자차가 완성됩니다. 다만 성질이 차가운 결명자의 특성상 몸이 냉하거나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은 하루 한 잔 이상 마시지 말아야 하고 저혈압 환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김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결명자를 꾸준히 마신 환자들의 여든이 퍼센트가 야간요 횟수의 감소를 경험했는데 이는 신장 기능이 개선되어 밤중에 깨어나는 횟수가 줄어든 결과였습니다. 칠십사 세의 박금순 할머니는 결명자 덕분에 매일 밤 다섯 번 일어나던 것이 한 번으로 줄어 삶의 질이 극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결명자는 간 해독에도 탁월한데 크리소파 성분이 간 세포를 재생시키고 독소 처리 능력을 끌어올려 간과 신장 모두를 동시에 돕습니다. 간과 신장이 형제와 같다는 말처럼 간이 건강해지면 신장 역시 자연스럽게 힘을 얻습니다. 결명자는 이렇게 단순한 차 이상의 가치로 신장과 간을 함께 회복시키는 귀중한 자연의 선물임이 분명합니다. 녹두와 미역은 각각의 효능만으로도 놀랍지만 함께 사용했을 때 신장을 되살리는 강력한 해독 조합이 됩니다. 십팔 년 전 서울 강남의 한 대학병원에서 있었던 일은 이를 증명해 주었습니다. 육십육 세의 한영자 할머니가 급성 신부전으로 입원했는데 신장 기능이 거의 멈춰버린 상태라 의료진은 모두 희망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할머니의 아들이 시골에서 가져온 녹두와 미역을 사용해 보자고 간청했고 김정호 교수는 병원 치료와 함께 조심스럽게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녹두를 곱게 갈아 즙을 내어 드시게 하고 미역은 우려낸 물을 마시게 했는데 놀랍게도 이틀이 지나자 소변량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닷새 후에는 혈액 속 독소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졌고 불과 보름 만에 신장 기능이 칠십 퍼센트까지 회복되었습니다. 의료진 모두가 경악할 만큼 빠른 회복이었습니다. 녹두의 힘은 시스테인이라는 아미노산에서 비롯됩니다. 이 성분은 체내의 중금속과 독소를 마치 자석처럼 끌어안아 절대 놓지 않고 밖으로 배출합니다.
동시에 아스파트산이 손상된 신장세포의 재생을 촉진하여 기능 회복을 돕습니다. 반면 미역의 알긴산은 점성이 강해 장 속에서 독소를 감싸 몸 밖으로 배출하는데, 특히 농약이나 중금속 같은 해로운 물질을 선별적으로 제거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실제로 칠십이 세의 정태식 할아버지는 매일 미역국을 먹으며 납중독에서 완전히 회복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녹두와 미역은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우며 신장 회복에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녹두는 혈액 속의 독소를 직접 잡아내고 미역은 장에서 해로운 물질을 차단하여 이중의 해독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두 가지를 무작정 많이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비율과 순서를 지켜야 한다는 점입니다. 하루 한 컵 정도의 녹두즙과 주 삼 회 정도의 미역국이 가장 이상적이며 꾸준히 실천할 때만이 기적 같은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해 보이는 조합이 사실은 신장을 살려내는 강력한 열쇠가 된다는 사실은 많은 환자들의 경험담이 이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김정호 교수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정리한 핵심은 바로 체계적인 단계별 접근이었습니다. 그는 환자들에게 단번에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시도하지 말고 신장이 적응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첫째 달에는 오직 팥물만 섭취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이백 밀리리터 이하의 팥물을 정해진 비율로 끓여 마시며 몸의 반응을 관찰합니다. 이 시기는 신장이 오랜 부담에서 조금씩 벗어나며 노폐물을 배출할 힘을 되찾는 준비 단계입니다. 둘째 달에는 팥물에 더해 옥수수 수염차를 추가합니다. 오전 열 시 무렵 수분 대사가 가장 활발한 시간에 옥수수 수염차를 마시면 배설이 원활해지고 부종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이미 많은 환자들이 이 두 가지를 병행했을 때 크레아티닌 수치가 빠르게 떨어지고 몸의 붓기가 가라앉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셋째 달에는 결명자를 더해 세 가지를 함께 복용합니다. 오후 세 시 혈액순환이 둔해지는 시간에 결명자차를 마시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가 원활해져 신장 여과 기능이 한층 강화됩니다. 이처럼 달마다 하나씩 추가하는 방식은 몸이 새로운 자극에 천천히 적응할 수 있도록 해 안전하면서도 확실한 효과를 냅니다. 또한 하루 전체 수분 섭취량을 반드시 일 리터 반 이하로 제한해야 합니다. 신장이 약한 상태에서 과도한 수분을 처리하려 하면 오히려 더 큰 부담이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육십삼 세의 오정숙 할머니는 처음에 욕심을 부려 하루 두 리터 이상 마셨다가 부종이 심해지는 부작용을 겪었고, 이후 정확한 지침을 따르자 상태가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단계별 접근법의 핵심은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눈앞의 불안을 참지 못해 무리하게 많은 양을 섭취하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며, 몸이 보내는 신호를 세심히 살피면서 서서히 늘려가야만 진정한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팥물, 옥수수 수염차, 결명자라는 세 가지 축이 순차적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신장은 점진적으로 회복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김정호 교수가 현장에서 수없이 강조한 또 하나의 비밀 조합은 바로 율무와 검은콩, 마, 그리고 배였습니다. 이 네 가지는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곡물과 과일일 뿐이지만 올바른 비율과 순서를 지켜 섭취했을 때 신장을 장기간 보호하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실제로 광주에서 만난 칠십칠 세의 윤복순 할머니는 삼십 년 동안 매일 아침 율무와 검은콩을 함께 끓여 먹고 점심에는 마즙을, 저녁에는 배를 우려낸 물을 꾸준히 섭취하며 살아왔습니다. 놀라운 것은 겉으로 보기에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지만 혈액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정상인의 팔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투석 증상은 거의 나타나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비밀은 바로 이 네 가지 조합에 있었습니다. 율무에는 코익스놀라이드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 신장 내 염증을 억제하고 수분 대사를 조절해 독소를 배출하는 동시에 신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여기에 검은콩의 안토시아닌이 더해지면 효과는 세 배로 증가하여 손상된 세포를 보호하고 혈관을 젊게 유지시킵니다. 마는 끈적끈적한 뮤실리지 성분 덕분에 신장 혈관벽에 보호막을 형성해 독소가 혈관을 손상시키는 것을 막습니다. 칠십 세의 정수연 할아버지가 반년 동안 마즙을 꾸준히 마신 결과 단백뇨가 완전히 사라진 것도 이 덕분이었습니다. 배에는 소르비톨이 풍부해 천연 이뇨제처럼 작용하면서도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고 오히려 세포에 수분을 공급하면서 독소만 선별적으로 제거합니다. 육십오 세의 안미자 할머니는 배우린 물 덕분에 밤마다 네다섯 번 깨던 야간요가 절반 이하로 줄어 삶이 한결 편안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네 가지를 무작정 섞어 먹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시간과 순서를 철저히 지키는 것입니다. 율무와 검은콩은 삼 대 이의 비율로 섞어 하룻밤 불린 뒤 아침 공복에 약한 불에서 두 시간 끓여 섭취해야 합니다. 마즙은 식후 두 시간 뒤에 마셔야 흡수율이 가장 높고 배우린 물은 잠자기 두 시간 전에 마셔야 신장의 리듬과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따른 칠십삼 세의 최철민 할아버지는 팔 개월 만에 신장 기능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회복되었고 육십팔 세의 김영희 할머니는 반년 만에 부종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단순한 식습관의 꾸준한 반복이 어떻게 수십 년 동안 신장을 지켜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으며 네 가지 재료가 만들어내는 시너지 효과는 그 어떤 약물보다도 오랜 시간 안정적인 보호막이 되어 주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천연요법이라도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김정호 교수는 수많은 사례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다섯 해 전 제주도에서 있었던 사건은 이를 잘 보여줍니다. 육십일 세의 강태호 씨가 인터넷에서 본 정보를 따라 옥수수 수염차와 결명자를 하루에 삼 리터씩 마신 끝에 급성 전해질 불균형으로 의식을 잃고 응급실에 실려갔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천연요법도 반드시 올바른 사용법을 따라야 한다는 경고가 되었습니다. 김 교수는 이후 절대 지켜야 할 금기 사항들을 정리했습니다. 첫째, 파 혈압약을 동시에 섭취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팥 속 칼륨이 혈압약의 효과를 급격히 높여 저혈압 쇼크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칠십사 세의 이정자 할머니가 이런 조합으로 쓰러진 사례가 있었습니다. 둘째, 옥수수 수염차와 당뇨약을 함께 복용하면 심각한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육십육 세의 박순남 할아버지가 의식을 잃고 쓰러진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셋째, 결명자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간에 심각한 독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술을 주 마시거나 간염 병력이 있는 사람은 더욱 위험합니다. 실제로 육십구 세의 조명희 할머니는 결명자를 진하게 달여 마셨다가 황달 증세를 겪은 적이 있습니다. 또한 팥, 옥수수 수염, 결명자를 동시에 많이 섭취하면 이뇨 효과가 겹쳐 몸속 수분이 급격히 빠져나가면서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고 심장 부정맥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의 신동수 할아버지는 이 실수를 했다가 결국 응급투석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임신부의 경우 특히 주의해야 하는데 결명자는 자궁수축을 일으켜 유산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절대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더불어 복용 중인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혈액응고 억제제를 먹는 사람이 녹두를 많이 먹으면 출혈 위험이 커지고 갑상선약을 복용하는 사람이 미역을 과다 섭취하면 요오드 과다로 갑상선 기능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김 교수는 무엇보다 단계별 접근을 강조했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시도하는 것은 위험하며 반드시 한 가지씩 천천히 시작해 몸의 반응을 살피며 조금씩 늘려가야 안전합니다. 성급함이 오히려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이야말로 천연요법을 올바르게 활용하는 첫걸음이었습니다. 김정호 교수가 강조한 또 다른 비밀은 우리가 흔히 무심코 버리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재료들 속에 신장을 살리는 힘이 숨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울산에서 용접일을 하던 오십팔 세의 홍길동 씨는 이십 년 동안 중금속에 노출되어 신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즉시 약물 치료를 권했지만 홍 씨에게는 아내가 매일 아침 준비해주던 특별한 음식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당근 껍질로 우려낸 차, 무잎사귀로 만든 쌈, 그리고 생강을 갈아 넣은 꿀물이었습니다. 의사들은 처음에 이런 민간요법을 비웃었지만 반년 뒤 검사 결과에 경악했습니다. 홍 씨의 크레아티닌 수치가 이 점 사에서 일 점 이로 절반 가까이 낮아졌고 혈액 속 중금속 수치 또한 정상 범위로 돌아온 것입니다. 당근 껍질에는 베타카로틴이 과육보다 세 배나 많이 들어있어 신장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귀한 껍질을 그냥 버리고 있었습니다. 무잎사귀에는 설포라판 성분이 풍부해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독소 처리 능력을 다섯 배까지 끌어올립니다. 칠십 세의 서영희 할머니는 매일 무청 쌈을 먹으며 만성 피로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증언했습니다. 생강은 진저롤과 쇼가올이 혈액순환을 촉진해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주며 꿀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중요한 것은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생강은 껍질을 벗기지 않고 그대로 갈아야 진저롤이 가장 많이 추출되고 꿀은 절대로 가열해서는 안 되며 사십 도 이하의 물에 넣어야 효소가 파괴되지 않습니다. 홍 씨의 아내가 지켜온 황금 비율은 당근 끈 껍질 삼십 그램을 오백 밀리리터의 물에 넣고 십 분간 끓인 차, 하루 열 장의 무잎사귀 쌈, 그리고 생강 이십 그램에 꿀 한 숟가락을 섞은 꿀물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지킨 환자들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육십사 세의 김철수 할아버지는 석 달 만에 부종이 사라졌고 육십칠 세의 박순자 할머니는 야간뇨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평범해 보이는 재료들이 사실은 값비싼 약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버리는 껍질이나 잎사귀 속에 신장을 되살리는 생명의 열쇠가 숨어 있다는 점을 깨닫는 것이 야말로 진정한 지혜라 할 수 있습니다. 김정호 교수는 평생 수많은 환자를 돌보며 천연요법의 가치를 전해왔지만 결국 자신도 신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위기를 직접 겪게 되었습니다. 이 년 전 겨울 갑작스럽게 온몸이 붓고 소변량이 급격히 줄어들었으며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정상인의 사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평생 환자들을 치료해온 의사가 이제는 스스로 환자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동안 환자들에게 권해왔던 모든 천연요법을 직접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 신장이 가장 활발히 독소를 걸러내는 시간에 팥물 한 컵으로 하루를 열었습니다.
오전 열 시에는 수분 대사가 왕성해지는 시각에 맞추어 옥수수 수염차를 마셨고 오후 세 시에는 혈액순환이 둔해지는 시간에 결명자차를 섭취했습니다. 저녁 여덟 시에는 녹두물을 마시고 주 세 차례는 미역국을 끓여 먹으며 몸을 관리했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불과 이 주 만에 부종이 빠지기 시작했고 한 달 후에는 소변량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석 달 후 검사에서는 신장 기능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회복되어 동료 의사들조차 경악할 정도였습니다. 그는 이 경험을 통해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신장에도 고유한 리듬이 존재하며 그 리듬에 맞추어 음용할 때 효과는 몇 배로 증폭되는 것입니다. 새벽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마시는 팥물이 가장 강력한 해독 효과를 발휘하고 오전 열 시에 옥수수 수염차는 체내 수분 대사를 최적화하며 오후 세 시에 결명자차는 혈관을 넓혀 여과 기능을 강화합니다. 교수는 이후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이 프로그램을 꾸준히 지켰고 그 결과 현재 신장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열다섯 살이나 젊어졌습니다. 칠십팔 세의 나이에 예순세 세의 신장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는 끝으로 누구에게나 신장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장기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적절한 도움과 올바른 방법만 따른다면 회복의 길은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실제로 여든한 세의 환자가 이 방법을 통해 단 일 년 만에 신장이식 대기자 명단에서 제외될 수 있었던 사례가 이를 증명합니다. 김 교수는 마지막으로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자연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믿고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이 결국 새로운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노년 건강과 늘 동행하시며 더 활기찬 내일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건강 여정을 함께 지켜주세요.